가방 되게 조그만한 거 갖고 왔네?
나 뭐, 큰 거 갖고 왔어야 되나?
아니면 포.
어. 그래?
차가 엄청 큰 게 나왔어.
멋진 차를 보내주셨네? 아, 날씨가 아쉽다. 빨리 해가 펑펑 떠야지.
큰 접시에 비해서 많이 안 담았네.
용다리. 저 다 이름이 용다리야.
아, 용다리라고?
이름이 용다리야.
저거 이름이?
어, 진짜 용다리.
아. 환전하러 가야 됩니다. 아, 50은 더 적게 쳐주는구나. 50 많이 쳐준다 그러던데.
그런가 봐. 100. 그래?
모르겠어.
2, 3, 400, 20, 40, 60, 만.
어. 우와, 운동화?
여기
오케이, 5만 동. 5만 동.
번째. 내가 진짜 이거를 25만 동에 사면 얼마야? 25만.
한국 아저씨가 하는 건데
그래, 구경 가보자.
여기 구경하고 오자, 시원하게.
그래. 예쁘다.
원래 정품이 얘가 더 비싼 애예요?
네, 네.
어.
오, 많다, 근데. 한 느낌이네.
그냥 여기 애자당들이 더 깨끗해.
어.
여긴 더럽고. 유 생겼네? 유 먹어볼까? 솔트 커피 맛있나? 맛있어.
맛있어?
얘네는 이런 걸 먹어야 되나 봐. 코코넛 커피, 소금 커피.
이제 맛있는 밥집으로 안내하는 거야?
추천 메뉴 뭐죠? 이곳의 추천 메뉴는요.
여기 되게 한국말로 잘 쓰여져 있네.
여기 알바생들도 한국말 했던 듯. 시원해. 오!
와, 어느 때보다 진지하다. 짠! 와, 고수 냄새. 김치를 주는 집이네. 좋은 집.
맛있어? 나 근데 좀 그냥 다 맛있어. 나 사람들이 내 말 잘 안 믿어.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
좋다, 좋아.
와. 데가 아닌데? 아니, 집 좀 빼면 안 돼, 집?
여기는 볶음밥도 진짜 맛있대.
뭐해?
여기, 아니 여기 사람들이 추천의 코스가 있어. 난 볶음밥은 안 먹을 건데.
지금 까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지금 볶음밥 시키라고 까는
먹고 싶다 아닌 건 아닌데.
사람들이 맛있대? 여기 소스에다 찍어 먹으면 더 맛있대?
<laughs> 비벼가지고.
어때? 볶음밥 비벼? <laughs> 와.
과자인데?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다. 예쁘네. 엄청 예뻐. 와. 미케비치 세계 6대 비치? 6대 비치. 그러면은 나머지 5대 비치는 어디야?
경포대하고요. <laughs> 안목하고.
경포대랑 안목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둘이 느낌이 다르다고요.
아니야. 자, 일반. 내 블랙박스처럼 이렇게 찍고 있어. 내가 추우면은 검증해줄 수 있게. 와, 우영우.
귀여워.
여기 고래. 마카롱처럼 돼 있다.
완전 느낌이 다르구나, 확실히.
어디랑?
아니, 내가 생각하는 그거네.
오, 저거 뭐야? 저 가운데 저기?
뭐야? 저거 무슨, 아니?
저게 바나힐인가? 그런 거 있던데?
바나힐은 이거잖아.
어.
바나힐. 이거는 살짝 있잖아. 야, 물도 딱 좋은데, 물 온도?
차가운데?
이게?
어.
장난하지?
차가워. 차가워. 이거 녹는다, 이거. 으.
이거 다 잘라달라고 했나?
여기 현지 지금 젊은이들 엄청 장난 아니야? 우리 갈비는 도대체 언제 나오는 것인지. 제대로 갈비가 나왔다.
야, 시키면 이거 주는 거 아니야?
어, 무생채? 오, 맛있어 보여.
먹어보자.
대갈.
뭐 물장구 치는 거 웃겨서 보냈는데.
뭐 잔뜩 받아놨어.
엄청 열심히 물장구 쳤는데 하나도 앞으로 안 가.
응.
그리고 막 조금 진짜 하나도 안 가고 <laughs> 포기해. 멈춰버려.
베트남 커피. 아침 7시.
우리 6시에 일어났지.
어.
먹어볼까요?
세 번째 스프를 푸고 있네요. 베스트.
새우 3개 건져왔지롱. 이거 봐라. 맛있다.
아, 이 요구르트인데
요구르트인데?
그 이상한 우유 맛도 나고 그냥 서울 우유 같은 우유 말고 막 무슨 향도 나고.
이상한 우유가 뭐야? 아, 씨, 무서운데? 재밌네. 재밌네. 이거 재밌네. <laughs> 재밌네, 이거. 딸기가 아니고 색소 맛이야.
어. 그래서 거기 막 써있어?
<laughs>
베트남 말로 써있어?
이게 이거 왜 썼지?
왜?
비타민 A 0%. 0% 왜 써? 비타민 B1 0%. 0% 맞지?
어.
<laughs> 없으면 쓰지 말아야지. 되게 웃긴다.
다낭 큰손 나가신다. 오, 스파인네.
여기 한 달 살기 하러 간 지 2주도 안 됐는데 갑작스럽게 부탁을 해서, 예, 그래서 갑자기 들어온 거예요.
다시 오신 거예요?
저는 철저하게 저 가성비 충이라 비행기값 아까워서 그냥 며칠씩 안 있고 오면은
오실 때 혹시 다낭여행 준비하실 때.
와, 맛집. 맛있어.
그 100불 바꾼 거 다 써야 되잖아. 한지식. 맛있어?
난 그냥 다 맛있어. <laughs> 맛있어. 네가 먹고 판단해봐. 이렇게 따먹는 거야?
아니지. 걔를 적시고.
어떻게 먹는 거야?
이렇게 보래요.
까먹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이걸 여기다 이걸 입으십시오.
응? 이름이?
Two, how much? 4만 동. 성공. 뭐야? 너 뭐해? 3만 동. 분위기가, 그치? 호이안의 젊은이들 파티가 벌어졌고. 이건 그린 망고 샐러드.
아,
반새우. 싸서 먹으세요. 이건 오징어.
드세요. 잡수세요. 맛있지? 망고야, 그냥 망고. 좀 싱싱한 망고.
좋아, 좋아. 약간
와. 15만 동 30분. 아, 20분.
없어졌어.
내 소원등 어디 갔어? 오. 안녕.
3일째.
응?
3일째도 먹고 있다고.
<laughs> 왜 오믈렛 안 먹고 오믈렛 스크램블 에그 후라이 세 번, 세 가지의 정말 이제 알아.
왜? 나 다 다른 거 먹고 있는 거 알지? 알았구나.
응. 알아.
<laughs> 아, 어제 그 수프 더 먹었어야 돼, 어제. 세 그릇만 먹으면 아쉽.
여기 거의 수산시장 같다, 그지?
어, 저기도 막 생활용품 팔고 여기 되게
가보자, 생활용품.
저런 생활용품이야? 어부 <laughs> 생활용품이야.
어부 생활용품 가보자.
야, 여기 정육이야, 정육.
고기. 이런 거 커피 이런 거 내리는 거 사갈까?
어, 이런 거 한국에서 되게 비싼데.
그러니까 이런 거 되게 귀엽잖아. 우와, 이거 진짜 남대문이야. 야, 이거 알지?
어, 얼마냐?
이거. 베트남 커피 내리는 거.
근데 이거 베트남 커피 우리 엄마도 이거랑 같이 세트로 나한테 이거랑 그거랑 세트로 아예 커피까지 사서 줬었는데 안 쓰긴 해.
야, 이런 거 사자. 이게 좋다. 우와, 이거. 이거 사자, 이거. 이거. 옛날에 우리 쓰던 물병. 보리차 담아 먹으면 맛있어. 아, 이거 너무 예쁜데?
그니까.
사자, 사자.
얼마냐?
머리.
Mới đi zip khao.
이거? More?
À, big à?
Same?
À, big à? Big, ni big.
어?
4만 동?
아, 요거는 하나씩.
À, nên hả?
오겠지 뭐.
아, 5만 동.
3, 4, 5.
Mua đi. Mua đi.
저 더 큰 것도 있네, 이거?
Morning, morning chứ không?
아, 우와, 나 이거 사고 싶어.
사.
사야지.
Morning, morning chứ không?
My friend next come here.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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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ừ.
I 소개시켜줄게요.
Ok.
친구.
Single.
어, 다음 달에.
Ừ.
<laughs> 여기 지금
내가 너를 위해서 지금.
그래도 신랑 거 산다고 지금 네 거 안 사고.
Thank you. Bye.
파는 사람이 막 서비스 달래.
Ghét bye bye sợ đấy này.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Bơ.
여기
아, 내가 지금 속옷 위에 한 거니까 얼마예요?
어.
4만 동.
한국 스타일 카페. 성수동 느낌.
커피 봅니다.
다 부어요?
슈. 네.
아, 네네.
안 붙나요?
네.
다 부어서 막 비벼 먹는 거예요. <laughs> 네.
팥빙수처럼? 아니, 다 안 부었잖아.
요렇게 먹고 먹을게요.
뭐가 지금 하나도 안 부었는데? 상큼해. 이건 얼마였냐면 5만 동. 두 개 합쳐서.
진짜 고급진데.
5,000원 정도에 다 해서 5,000원 정도.
이게 2,000 얼마짜리잖아. 그냥 먹어. 너 더 안 먹어?
어.
짠.
짠. 마지막 만찬.
마지막이야?
응.
저녁도 먹고 가야지.
아, 그치. 마지막 아니야?
그거 없단 말이야.
<laughs> 마지막 날 최고로 불살랐다.
불살랐다.
마지막 날 2시간.
불살라. 돈도 불살르고.
체크아웃하고 2시간. 난리 났어.
근데 나한테만 해. 너한테 안 하고. 씨. 내가 더 똑똑.
탄산한 거야, 이거?
어, 엄청.
많이 드셔보세요. 마지막 만찬.
사실은.
21달러라고 했는데 500이라서 21달러 아니야?
카드로.
Red lights on the floor will guide you to an exit.
안녕만 해.
좌석 벨트 사인이 켜지면.